코스모폴리탄 안녕하세요, 로운입니다. 저는 지금 티파니 하우스 오브 아이콘 팝업 스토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저와 함께 둘러보시죠. 아주 뜨겁고 이쁜 bling bling한 티파니들을 보고 있으니 마치 밤하늘의 별을 보는 것 같군요. <laughs>
There will be days you can't catch a break. The sun is stuck behind the No, no, no. Yeah, all I need is your poison.
안녕하세요, 에스콰이어 로운입니다. 저는 지금 티파니의 특별한 이야기가 펼쳐지는 하우스 오브 아이콘 현장에 와 있습니다. 다양한 영감을 선사하는 컬렉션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.